어느 정도 뚱뚱해야 소아비만이라고 하나요? 비만이란 단순히 체중이 많이 나간다가 아니라 과도한 지방세포가 몸에 축적된 상태를 말합니다. 소아비만이라면 영아부터 사춘기까지의 아이들 중에 과도한 지방세포가 축적된 상태겠죠. 얼마 전에 표준 체형인 초3 아이가 학교 신체검사에서 비만 진단을 받았다고 어머님이 걱정을 하시면서 상담을 했는데요. 그 아이는 근육이 많고 체지방은 적어서 체중은 많이 나가지만 비만이라고 할 수 없는 경우였습니다. 체중은 같지만 더 슬림해 보이거나 더 뚱뚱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체지방과 근육의 비율이 달라서 그런 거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 그럼 비만의 기준이 체지방인 건 알겠는데 체지방이 얼마나 있어야 비만일까요? 성별과 나이를 기준으로 체질량 지수가 85에서 95% 미만일 때는 과체중, 95% 이상일 때 비만이라고 합니다. 단 6세 미만에서는 95% 이상을 과체중이라고 합니다. 체질량 지수는 킬로그램 체중을 미터 단위 키 제곱으로 나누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연령별 체질량 지수에 대한 표도 첨부해 드릴 테니 참고하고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체질량 지수 외에 소아비만도라고 해서 실제 체중에서 신장별 표준 체중을 빼고 신장별 표준 체중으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하는 공식도 있습니다. 과체중은 10에서 19%, 경도 비만은 20에서 29%, 중등도 비만은 30에서 49%, 고도 비만은 50% 이상으로 판단합니다. 신장별 표준 체중에 대한 표도 첨부해 드릴 테니 우리 아이의 비만도 계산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소아비만도 유전인가요? 부모의 체형이나 체질이 유전이 되다 보니 소아비만도 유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건 짐작하실 겁니다. 부모 중 한쪽이 비만이면 자녀의 40%, 양쪽 다 비만이면 자녀의 80%에서 비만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모 모두 비만이 아니어도 7% 정도 비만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것이 비만 유전자에 의한 비만이라기보다는 비만을 유발하는 생활습관을 온 가족이 공유하거나 닮아가기 때문에 생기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할 수 있습니다. 특정 비만 유전자의 이상으로 생긴 비만도 생활습관을 건강하게 바꾸면 유전자가 미치는 영향력을 변화시키기도 한다고 하니까요. 유전이라고 포기하지 말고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들의 살은 다 키로 가지 않나요? 소아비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면 단골로 나오는 질문입니다. 설명이 필요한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살이 키로 간다는 것도 맞고 살이 키를 방해한다는 것도 맞습니다. 잘 안 먹고 마른 아이들은 살이 좀 붙어야 키가 좀 더 쉽게 자라고 오래도록 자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잘 먹고 통통한 아이들이 급성장기에 들어서면 그간에 축적된 에너지로 키를 쑥쑥 키우기가 쉬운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중등도 비만 이상의 아이라면 살이 키를 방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지방이 성호르몬을 자극해서 뼈나이의 진행을 가속화시키고 결국 키가 자랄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또 성장 호르몬이 과도한 체지방의 대사와 키 성장을 위해 모두 필요하다 보니 성장 호르몬의 효율이 떨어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성장 호르몬의 분비 자체가 감소하게 됩니다. 결론은 살과 키의 관계는 맥락에 맞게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아비만은 왜 치료해야 하나요? 소아비만이 관리받고 치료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문제점을 안다면 이 질문에 답이 되겠네요. 그럼 소아비만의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아비만의 80%가 성인 비만으로 이행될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비만이 된 사람보다 소아 때부터 비만이었던 사람은 체지방의 수와 크기가 모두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비만 관리도 훨씬 힘들고 고혈압, 당뇨, 심장병 등 성인병에 걸릴 위험률도 높아집니다. 성장기에 높은 체지방은 체내에서 호르몬을 자극해 성조숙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성조숙증은 뼈나이의 진행을 빠르게 해 최종 성인키에 손실을 주고 빠른 2차 성징으로 정서적, 신체적인 불편감을 겪게 됩니다. 또 성조숙증이 특정 암이나 심혈관 질환, 치매 등과 같은 질환의 발병률을 높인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아비만 자체만으로도 성장을 방해합니다. 체지방 대사에 성장 호르몬을 과다 사용하게 되어 키성장의 효율을 떨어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켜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되어 키성장을 방해하게 됩니다. 소아비만으로 인해 자신감, 자존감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친구로부터 놀림을 받아서 생기는 정서적인 상처도 있을 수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친구와의 비교나 미디어에서 접하는 연예인들과의 비교 등을 통해 자신감을 잃고 성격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소아비만이 이러한 문제점이 있음을 안다면 적극적인 관리와 치료가 필요하다는 건 당연하겠죠. 소아비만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소아비만은 성인 비만보다 더 심각하고 최대한 빠르게 관리하고 치료해야 하는 질환이지만 관리와 치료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성인의 경우는 모든 구조와 기능이 완성된 상태여서 부피만 줄이는 것이 비만 치료이지만, 소아의 경우는 미완성된 상태라 구조와 기능을 만들어 가면서도 체중을 감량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체중에만 집중하다 보면 필요한 영양 섭취가 되지 않아서 키성장 속도가 줄어들고 골밀도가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등의 부작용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에 필요한 영양을 섭취하면서 움직임과 대사율을 높여주어야 합니다. 소아비만 치료는 체중 감량과 함께 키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하는 난이도 높은 치료입니다. 만 12세 이하에서는 식이요법과 생활관리만으로 비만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소아비만이 합병증을 유발하고 있거나 중등도 이상의 비만이라면 적극적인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양의학적으로는 만 12세 미만에서는 적극적인 치료법이 없는 상태이고, 한의학적으로는 한약 치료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 12세에서 19세 미만의 경우에 양의학적인 치료법이 있긴 하지만 이 역시도 권장사항이라기보다는 건강에 큰 위해가 있을 시 제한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 한약 치료는 항상 밸런스를 찾아주는 치료가 우선이기에 나이에 상관없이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인들의 비만 치료처럼 체중만 집중할 수 없기에 키성장과 신체 발달 속도를 잘 관찰하면서 자연적인 성장이라는 원칙 속에서 조율을 하게 됩니다. 소아비만은 저신장증이나 성조숙증보다도 훨씬 더 생활습관과의 연관성이 커서 생활 전반에 대한 현재 상태를 꼼꼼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의학적인 검사, 한의학적인 검사, 꼼꼼한 문진과 설문이 모두 진행되다 보니 첫 내원 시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디테일한 데이터들이 정확한 진단과 최선의 처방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 다양한 검사 결과를 종합해서 체질을 분석하고 조심할 음식들과 생활습관을 알려드립니다. 다양한 기기나 매체를 통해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소통하고 관리하는 것이 치료율을 높이는 데 주요합니다. 자연성장을 원하고 건강에 대한 부작용을 우려하시는 분들이라면 한의학적인 소아비만 치료와 관리를 받으실 것을 권장합니다. 이 시간에 알아본 소아비만에 대한 정보들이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